안녕하세요 여러분, 한이재미 배정선 선생님입니다. 지난 시간부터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비슷한 의미의 문법 의미 차이 알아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고와 아서의 차이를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동사 두 개가 나란히 나오는데 그 두 개를 다 하는 거예요. 일 번 동사를 하고 이 번 동사를 하는데 어떻게 다른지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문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고, 면서, 다가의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도 동사가 두 개 나오고요. 두 동사를 다 하는 겁니다. 다 하는 건데 어떻게 다른지 한번 알아볼 텐데요. 동사 일 번을 밥을 먹다, 먹다를 해보고 동사 이 번을 전화를 받다를 한번 해볼게요. 자, 동사 일 번이 뭐라고요? 밥을 먹다, 먹다. 여러분 밥 먹었어요? 네, 선생님은 많이 먹었어요. 자, 동사 이 번은 뭐라고요? 전화를 받다. 전화를 받다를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받다 해도 되지만 전화를 받다 다 써볼게요. 자, 그러면 동사 일 번과 동사 이 번을 둘 다 하는 겁니다. 자, 문법 첫 번째 문법 고, 그리고 두 번째 문법 면서, 그리고 세 번째 문법 다가. 네, 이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고 같은 경우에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동사 일 번이 있고요. 동사 일 번 그리고 동사 이 번이 있으면 고는 밥을 먹어요. 그리고 밥을 다 먹었어요. 그 다음에 동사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전화를 받아요. 이게 고입니다. 자, 면서 같은 경우에는 동사 일 번 밥을 먹어요. 그리고 동사 이 번 전화를 받아요. 동시에 진행이 되는 것. 알겠어요? 그 다음에 다가 같은 경우에는 동사 일 번이 또, 또, 또 조금 남았어요. 그런데 요때 동사 이 번으로 넘어가는 요런 형태입니다.
이 문법, 문법 세 개의 의미 차이를 선생님이 한번 행동으로 보여줄게요. 자, 밥을 먹고 있습니다. 밥을 먹고 있어요. 전화가 와요. 띠리링 띠리링 전화가 와요. 어, 밥 빨리 먹어요. 다 먹었어요. 어, 다 먹었다. 그리고 여보세요? 전화를 받아요. 이게 밥을 먹고 전화를 받아요 입니다. 그런데 면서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밥 먹어요. 그리고 어, 지금 밥 먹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얘기해. 어, 아, 진짜? 어, 그랬어? 어, 정말. 이렇게 밥을 먹어요. 전화를 받아요. 같이 하는 겁니다. 같이, 동시에. 그럼 어떻게 말해요? 밥을 먹으면서 전화를 받아요. 동사 일 번, 동사 이 번 같이 진행이 되면 면서예요. 다가는 어떤 경우예요? 밥을 먹어요. 밥을 먹고 있어요. 밥 아직 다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전화가 옵니다. 띠링띠링. 밥 그만 먹어요. 전화 받아요. 여보세요? 어, 밥 먹고 있었어요. 아, 괜찮아요. 얘기하세요. 네. 아, 그래요? 이거 뭐예요? 밥을 먹었어요. 밥 아직 다 먹지 않았어요. 그런데 다른 동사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이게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아요 입니다. 알았어요, 여러분? 고하고 다가는 뭐예요? 지금 동사 일 번에서 동사 이 번으로 바뀌는 겁니다. 동작이 동사 일 번에서 동사 이 번으로 바뀌는 거는 고하고 다가가 똑같아요. 하지만 고는 원래 하려고 했던 동사를 끝까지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동사로 넘어가면 고예요. 그럼 여러분 숙제를 다 했어요. 그 다음에 텔레비전을 봐요. 뭐예요? 숙제를 하고 텔레비전을 보는 거죠. 맞아요? 그런데 면서는 뭐죠? 동사 일 번과 동사 이 번이 같이 동시에 진행이 되는 거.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전화를 받아요. 맞아요? 그럼 숙제하다 텔레비전 보다 어떻게 될까요? 숙제하면서 텔레비전 보는 건 뭐죠? 숙제 지금 하면서 텔레비전, 어, 오, 재밌다, 재밌다. 숙제하고 텔레비전 보고 같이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가는 뭐예요? 내가 첫 번째 일 번 동사를 끝까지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다음 동사, 동사 이 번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숙제하다가 텔레비전을 봐요 하면 뭐죠? 숙제, 숙제 처음에는 숙제만 해요.
어, 지금 재미있는 텔레비전 하는 시간이에요. 원오원 해요. 그러면 숙제 다 하지 않았는데 텔레비전을 켜요. 이게 숙제하다가 텔레비전을 보는 겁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이 고와 면서와 다가의 차이는 일단 요 그림으로 기억을 하면 어떨까 선생님이 생각을 합니다. 고는 동사 일 번을 끝까지 했어요. 그리고 동사 이 번으로 넘어갑니다. 이럴 때 너무 많죠. 그죠? 선생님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친구를 만나고 식당에 갔어요. 이건 뭐예요? 친구 만났어요. 안녕. 친구 만난 거 끝났어요. 그 다음에 다른 동사로 넘어갔어요. 그럴 때 고를 쓴다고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는 지난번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 동작이 앞에 있는 동사가 뒤에 있는 동사에 연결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 끝난 후에 다음 동사로 넘어가는 게 고라는 얘기죠. 그죠? 그 다음에 면서는 항상 두 가지 동작을 같이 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을 두 가지 같이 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음악을 들어요, 걸어요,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럼 뭐죠? 음악을 들으면서 걸어요. 또 커피를 마시면서 걸을 수도 있어요. <laughs> 커피 마시면서 걸을 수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알아요? 선생님은 커피를 마시면서 <laughs> 걸을 수 있어요. 면서 동사 두 개 같이 하는 거죠. 또 어떤 거 같이 하죠? 사람들이 보통 어떤 거 같이 하나요? 네, 텔레비전을 보면서 운동해요. 그죠? 텔레비전 보면서 운동해요. 또 노래를 불러요. 노래 부르면서 청소해요. 이런 거 두 가지 동사를 같이 하는 거는 다 면서입니다. 여러분이 무엇을 같이 할 수 있는지 생각하면서 면서 한번 문장 만들어 보세요. 언제나 문법은 내가 자주 하는 동사, 내가 자주 하는 행동으로 문장을 만들어야 오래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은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어요. 좋아해요. 네, 유튜브를 보면서 밥을 먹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면서, 보면서 먹어요. 괜찮죠? 근데 다가는 뭐예요? 요만큼 지금 원래 내가 하려고 했던 동사 일 번을 끝까지 하지 않는다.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떨 때 다가를 쓸까요? 밥을 먹다가 전화를 받아요. 이때도 다가를 쓰고, 또 여러분 숙제를 하다가 텔레비전 봐요. 아까 선생님 이야기했던 그런 상황도 굉장히 많죠. 어, 청소를 해요. 청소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청소 아직 다 끝나지 않았는데 쉬어요. 그죠? 청소를 하다가 쉬어요 하면 뭐예요? 청소를 끝까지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잠깐 쉬어요. 청소를 하다가 쉬어요. 또는 요리, 음식을 만들어요. 음식을 만들어요. 그런데 아직 다 만들지 않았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먹어요. 그럼 뭐죠? 요리를 하다가 음식을 만들다가 먹어요. 이렇게도 할 수 있죠. 아직 다 끝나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럼 여러분, 음식을 만들고 먹었어요 하면은 만들다 동작 끝난 다음에 먹은 거고요. 만들다가 먹었어요 하면 아직 다 만들지 않았을 때 먹은 거예요. 만들면서 <laughs> 먹어요 하면 뭐죠? 만들면서 계속 먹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 세 개가 다, 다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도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여러분이 갑자기 어떤 상황에 대해서는 선생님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선생님 이거 맞아요? 틀려요? 라고 말을 하면 선생님은 몰라요. 어떤 상황 이야기하고 싶어요? 이렇게 질문을 하겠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생각하세요. 동사 두 개를 내가 하기는 다 했어요. 그런데 이 두 개를 고를 써야 하는지 면서를 써야 하는지 다가를 써야 하는지는 여러분이 알아요. 내가 어떤 상황이었는지에 따라서 선택하는 문법이 달라지는 거죠. 그죠? 어떤 문법을 골라야 하는지는 여러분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문법을 써야 되는지, 나는 이 문법을 어떤 상태에서 언제 가장 많이 쓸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그걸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경험으로 예문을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아, 나는 언제 이런 적이 있어요. 나는 보통 이렇게 해요. 그러면서 문법을 기억하면 다음에 절대 헷갈리지 않아요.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기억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한국어 문장을 말할 수 있어요. 이거 진짜 맞아요? 틀려요? 걱정하지 않고 한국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가 자주 하는 진짜 내 이야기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이 문법의 차이를 내가 하는 행동으로 기억을 하면 훨씬 오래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동사 두 가지를 모두 하는 건데 이거 세 개 어떻게 달라요? 한번 이야기해 봤습니다. 선생님 영상 보면서 다른 생각하면 안 돼요. 그리고 선생님 영상 보다가 텔레비전 봐요? 안 돼요. 선생님 너무 슬퍼요. 선생님 영상 다 보고 친구 만나고 선생님 영상 다 보고 텔레비전 보고 하세요. 알았죠? 자, 그럼 오늘은 고, 면서, 다가 차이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